<laughs> 뭉치 왔어. 뭐고 이 땡땡. 아 진짜. 뭉치 개팔상팔. 뭉치 뭐하고 있어요? <laughs> 그게 뭉치가 없잖아. <laughs> 공 들고 갚았어. <laughs> 뭉치 갚았어. 왜 니는 아 밥을 노리냐? 어? 도대체 왜 그러는 것이여? 놈이 뭐 밥도 못 먹고 돼 있는 아인 줄 알겠네. 어? 나중에 내가 니, 내 밥 좀 줄게 해. <laughs> 사랑해요 하고 있어. 응? 아 이쁘다도 해줘. <laughs> 뽀뽀. <laughs> 뽀뽀도 해줬어. 아휴, 뭉친 좋겠네. 뭉치는 이 밥만 저리 노리고 있는데.
지독한 짝사랑.
어. 뭐 이런 개가 다 있어. 어? 뭔 소리고? 비트박스 쳤어. 뚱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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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뚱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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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뚱치 빠 뚱치 빠 뚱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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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<laughs> 딸 맛있게 먹어. 어. 니 입이 왜 그래, 뭉치? 네가 왜 기분이 좋아져? 어? 어이가 없네 내가 진짜.
콕 찍어 먹어. 콕 찍어가지고.
뭉치 일로 와. 괜히 니 보면 던지준다. 일로 와. 뭉치 일로 와. 일로 와. 아빠 만져줄게. 일로 와. 어? 우리 사랑하자. 응? 사랑 안 한 지 오래됐잖아. 어, 아빠 만져줄게. 응. 여기 딱 있어. 어. 어딜 가노? 우리 사랑하기로 했잖아. 아, 아빠 공, 공은 왜 그래? <laughs> 공물을 줘본다고 아가 주진 않아. 아, 뭉치 일로 와 빨리. 일로 와. 뭉치 좀 있어. 어? 아, 뭐고? 간이 여기가 어?
아니야.
<laughs> 스치 지나가노. 어? 뭉치 일로 와 빨리. 일로 와. 난 너의 정, 종착역이야. 일로 와. 일로 와. 여기서 멈춰. 어, 앉아. 그래. 우리는 사랑의 종착역. 알았지?
음, 아, 김 더 줘. 알겠어, 알겠어.
뭉치야, 아빠를 그리 좀 바라봐줘라. 한 번 안 보네. 뭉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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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치, 뭉치. 귀만 쫑긋쫑긋 하지 말고, 어?
귀는 쫑긋쫑긋 해주네, 그래도.
귀 쫑긋쫑긋? <laughs> 우리 딸도 귀 쫑긋쫑긋? <laughs> 아니, 뭉치, 이거 해도 안 보면 인정. 마.
에이고 그 한 개 얻으면 복귀라고 그. 아따 우리 딸 그 다 그 개가 못 먹는 기라니까 그 던지도 소용없어.
딸, 딸은 낚시 안 해.
딸 개 낚시 하나. 어?
떡밥 좀 주는 중이다.
아이고 정말. 가서 치아야지. 아이고 이는 이제 이는 괜찮은데. 뭉치 먹을 수 있는 거. 인 좀 자유 사하네. 아이고 우리 딸 막 식사 요란하게 한다. 자 이제 하지마. 아빠 더 닦았다. 꿈꾸나. 분명 치아던 것 같은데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인데. 자 이제 그만. 고맙습니다. 자 이거는 뭉치 줘도 돼. 뭉치 이거 먹어도 돼. 개가 개낚겠다. 한 개 더 줘. 한 개만 주면 정없어. 응. 어이구 막 인심 터졌다. 째파 터졌다. 어어 오오오오 어. 개가 정신 못 차린다. 뭐 웰컴 투 동막꼬리가 뭐고 팝콘이 터지나. 그리 채로 좁히어. 아이고 인심도 후합니다. 오늘 간식 시간 끝. 뭉치도 오늘 몇 번째고? 네 번째 식사 끝. <laughs> 하루에 몇 끼를 먹노 니도? 아, 세 끼, 니 두 끼, 다섯 끼, 다섯 끼 임마. 어. 대단하다 대단해. 아니 아빠 씻을 건데 너가 들어오면 어떡해? 아빠도 개인적인 그 프라이버시라는 게 있는 사람이거든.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있고 보여주기 싫은 모습이 있을 수 있는 거야. 아니 그 오히려 들어오면 안 되고 좀만 기다리. 아빠 씻고 바로 산책 나가자. 문을 열어놓지도 못하고 문을 닫아놓지도 못하고. <laughs> 뭉치 왔어. 먹어 이 댕댕. 아 진짜. <laughs> 아빠 좀 씻자 아빠 좀. 어? 그나마 아빠 그 개인 프라이버시 따위는 신경을 일도 쓰지 않는구나. 어? 아빠 좀 씻으면 안 돼? 아빠 아 씻고 나갈게. 그래야 산책까지. 맞지 이현이? 맞지 뭉치? 응. 아빠도 문 좀 닫고 좀 어, 개인 프라이버시를 하자. <laughs> 아니 이놈들 진짜.
어허, 이놈들 보소. 아빠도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어요. 어허, 안 되겠네. 아빠가 문 닫는다 그러면 어, 진짜 문 닫을 거야. 아. <laughs> 아이고, 아빠는 문을 닫지도 문을 열지도 못하겠네. 어, 큰일 났네. 아빠 빨리 씻을까? 어, 알았어. 아빠 빨리 씻고 산책 가자. 아휴, 아빠 속으로 운다, 뭉치야. 어? <laughs> 아니, 있어봐. 기다리고 있. 아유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다. 아빠 문 열고 씻을게. 아이고, 이놈 자식들. 끝. 뭉치, 아빠 다 씻었다. 어? 아이고, 문은 지가 열어놓고, 어? 끝까지 아빠 지키는 건 니 밖이네. 어? 아이고, 고마워요. 온다, 온다, 온다. 아이고, 저 개구쟁이 온다. 개구쟁이 온다. 에헤헤. <laughs>